씨씨티비를 본 결과 윤석열의 막카파식 떼쓰기로 일관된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김현우 서울구치소장 소장 체제에서는 윤석열은 사실상의 구치소 내의 제왕처럼 군림하고 있었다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교도관의 정당한 지시 혹은 관리에도 불구하고 옷을 입어라 혹은 나와달라라는 정당한 요구, 또 영장 집행에 대한 정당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어, 아예 모르쇠로 막무가내로 방해한다든지, 심지어 이 일곱 명의 수발 인원까지 이십사 시간 지원을 받으면서까지 사실상 서울구치소의 제왕처럼 생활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. 정당한 영장 집행을 방해한 변호인에 대해서도 적법하게 저희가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씨씨티비 열람을 한 결과 어, 계속해서 반말조로 얘기하는 전직 대통령, 그리고 검사로서 저는 너무 충격을 받은 발언들, 내가 거부하면, 내가 체포영장 거부하면 집행 못하는 거라는 취지의 발언은 무슨 조선시대 왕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일 차 집행, 이 차 집행하는 내내 혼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혼자서 발언하고 있습니다. 기세등등하게 무엇이 잘못되었냐는 투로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혼자서 떠들고 발언하고 기세등등한 사람이 왜 특검의 수사는 거부하고 재판에는 나가지 않으면서 거부하고 있는지 대한민국 국민들은 묻고 싶습니다.